청약 자격과 관련된 모든 준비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전에 완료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즉, 공고일 기준으로 청약 자격이 완성이 되어 있지 않다면 아무리 신청을 하고 싶어도 자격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넥스트 영달티비 영달입니다. 저는 삼 기 신도시 본청약이 있을 때마다 각 단지의 특징과 입지를 분석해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본청약 분석 영상에서는 단지 정보나 입지, 분양가격 위주로 다루다 보니 자격 요건이나 준비사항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삼 기 신도시 본청약을 준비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정보들을 정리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부천 대장지구 에이 오부터 에이 팔까지 청약을 준비 중이시라면 자주 나오는 질문들, 예비 신혼부부터 생애 최초 청약 통장, 세대 분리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자료는 넥스트 영달 블로그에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청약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이 있습니다. 청약 자격과 관련된 모든 준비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전에 완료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모집 공고일은 뭐냐? 바로 엘에이치나 공공기관이 공식적으로 해당 단지 청약 자격과 일정을 발표하는 날짜입니다. 이 날을 기준으로 무주택 여부, 세대 구성, 소득, 자산, 청약 통장 납입 상태 등 모두 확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공고일 기준으로 청약 자격이 완성이 되어 있지 않다면 아무리 신청을 하고 싶어도 자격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 청약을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헷갈려하는 부분, 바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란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청약에서 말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단순히 본인 한 사람만 뜻하지 않고 나와 내 배우자가 포함된 세대 전체를 포함합니다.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청약 신청자 본인, 신청자의 배우자. 두 번째, 신청자 또는 배우자와 같이 등본에 등재된 부모님. 세 번째, 신청자 또는 배우자와 같은 등본에 있는 자녀, 사위, 며느리 등. 네 번째, 신청자와 같은 세대에 있는 배우자의 자녀. 이 구성원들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야 비로소 무주택 세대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배우자가 세대 분리되어 있어도 무조건 해당이 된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분양권이나 입주권도 주택 소유로 간주가 된다는 점입니다.
어떤 경우에 분양권이나 입주권을 주택으로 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공급계약 체결 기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모집 공고가 나온 주택, 사업계획 승인을 받은 주택, 관리처분 계획이 인가된 주택에 대해 신규로 계약을 했다면 계약일 기준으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봅니다. 두 번째, 분양권을 매매로 취득한 경우입니다. 시행일 이전에 분양권 등을 매매로 취득하여 시행일 이후 실거래를 신고했다면 실거래 신고서 매매 대금 완납일 기준으로 주택 소유로 간주가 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도 예외가 있습니다. 청약 미달로 선착순 공급된 주택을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최초로 취득한 경우 무주택으로 인정이 됩니다. 특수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미성년자가 청약 가능한 경우도 있는데요. 부모가 사망하거나 실종, 형제 자매를 부양하거나 자녀를 키우는 경우 같은 등본에 자녀나 형제가 올라와 있으면 가능합니다. 또한 실종이 되거나 가출, 행방불명된 세대원 또는 주거, 생계가 완전히 분리된 가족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서 제외가 될 수 있습니다. 단 반드시 행정기관의 확인서나 입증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예비 신혼부부는 어떻게 판단을 하나요? 청약에서는 앞으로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를 기준으로 봅니다. 즉, 결혼 전에 부모 형제가 아닌 결혼 후 같이 살게 될 배우자가 무주택이어야 한다는 것, 이 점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 전 꼭 해야 할 체크리스트입니다. 이제 체크리스트 꼭 챙겨주세요. 이것과 관련하여 제 영상을 보시고 질문을 주신 내용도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이 자가주택을 소유하고 있는데 자녀인 저는 무주택인가요? 같은 세대라면 무주택이 아닙니다. 세대 분리를 하면 청약이 가능한가요? 모집공고일 이전 세대 분리가 완료가 되어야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비 신혼부부도 신청이 가능한가요? 네, 공고일 이전에 일 년 이내 혼인신고 예정이라면 가능해요. 단 입주일 전에 혼인증명 서류를 제출해야 하고 예비 신혼부부는 각각 공급 신청이 불가능하고 일 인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예비 신혼부부인데 유주택 부모의 세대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본인이 무주택자이라면 신청이 가능한가요? 혼인 후 예비 배우자가 구성할 세대가 무주택이라면 인정이 됩니다. 단 입주 전까지 실제 혼인신고를 하고 등본을 제출하지 않으면 부적격 처리가 될 수 있으니 그 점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많이 하는 질문이 어디에 신청할까라는 부분이에요. 신혼, 희망타운, 일반 공공분양 뭐가 좋나요? 비슷한 입지의 단지라면 자격요건이 되고 당첨 우선이면 신혼희망타운, 수익성이 우선이면 일반 공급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러 단지에 동시에 신청이 가능한가요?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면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의 조건이에요. 첫 번째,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원이어야 하다고요. 두 번째, 청약 통장 가입이 일 년 이상 십이 회 이상 납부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저축액이 육백만 원 이상이어야 되고요. 네 번째, 세대 내 누구도 주택 소유 이력이 없어야 합니다. 그러면 자금 계획 및 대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중도금 대출을 받을 수 있나요? 현재는 미정이에요. 대출이 안 될 경우를 대비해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미리 확보를 추천해 드리고, 계약금은 언제 내야 할까요? 보통 청약 당첨 후 일주일에서 이 주일 이내 계약금을 잔압을 하고 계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약금, 중도금, 잔금 전체 계획을 꼼꼼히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공공분양 및 신혼희망타운 청약 시 적용되는 지역 우선 공급 기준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대규모 택지개발지구로 지정된 곳은 청약 경쟁이 생길 경우 거주지역에 따라 당첨 우선순위가 나뉘게 됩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사항이 있어요. 청약 신청일 기준으로 해외 장기 체류 중인 분들은 청약이 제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이후로 국외에 계속해서 구십 일 이상 거주하신 분 또는 일 년 동안 국외에 총 백팔십삼 일 체류하신 분들은 지역 우선 공급 대상이 아니며 경우에 따라서 청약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장기 복무 군인에 대한 특례도 있습니다. 국방부 추천을 받아서 이십오 년 장기 복무 군인으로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입주자 저축에 가입하여 공급 유형별 저축 요건을 충족하신 분은 해당 주택건설 지역이 아닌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경우에도 해당 주택건설 지역 거주자 자격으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십 년 이상 장기 복무 무주택 군인으로서 입주자 저축에 가입을 하고 공급 유형별 저축 요건을 충족한 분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해당 주택건설 지역이 아닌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경우에도 수도권에서 건설되는 주택 공급을 받으려는 경우에는 기타 지역 거주 자격으로 신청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마이너스 옵션 추가 선택 품목에 대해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옵션은 쉽게 말해서 집을 덜 지어서 공급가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마이너스 옵션을 선택하면 일부 인테리어 항목들이 빠지고 그만큼 분양가도 낮아집니다. 즉 내장 마감은 거의 빠진 채로 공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입주 전에 이 부분을 직접 시공하셔야 합니다. 상세한 내용은 넥스트 영달 블로그에 있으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반대로 추가 선택 품목은 무엇일까요? 추가 선택 품목은 유상 옵션으로 말 그대로 입주자가 돈을 내고 기본 자재보다 더 좋은 프리미엄 자재를 선택하는 부가 옵션입니다. 선택은 청약 신청 이후에 별도 계약 시기에 하게 되며 선택하지 않으면 해당 항목은 비어진 채로 인도가 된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이러한 옵션들을 선택할 때 주의사항입니다. 마이너스 옵션 선택 시 입주 전 자비 시공이라는 점 필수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 선택 품목은 계약서에 명시되어야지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시공 미완료 시 입주 지연 또는 하자 책임이 발생될 수 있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또 일부 항목은 타입별로 선택 불가한 항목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마이너스 옵션을 선택하는 사람이 많은지를 보면 특히 신혼부부 삼십, 사십 대 실수요자 사이에서 많이 선택을 합니다. 마감재 퀄리티에 대한 아쉬움, 디자인의 자율성, 분양가 절감 효과 등이 선택의 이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거주를 전제로 직접 프리미엄 인테리어 시공을 원하는 수요층이 늘면서 선호도가 올라가는 추세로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삼 기 신도시 본청약에 관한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하실 사항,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질문 내용을 정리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삼 기 신도시 청약 준비가 반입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오늘 영상 보시고 미리 준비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삼 기 신도시 본청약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청약 유형별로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알람 신청하셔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